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에비타에서 채 역할을 맡은 민우혁입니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동이었어요? 네! 오늘 저를 포함해서 에비타 마지막 공연을 마친 배우들이 있습니다. 하, 차례대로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후안 페론의 애인 역할을 맡은 권가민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란 페론의 애인 역을 맡은 권가민입니다. 어, 정말 너무 하고 싶은 말이 너무너무 많은데 네, <laughs> 많은 선배님들의 무대 인사가 남아있어서 짧게 하도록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어, 우선 이렇게 좋은 작품인 에비타와 그리고 좋은 제작사 블루스테이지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선배님들 그리고 후배님들과 함께 공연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김문정 음악 감독님, 그리고 더 엠씨 오케스트라 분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항상 힘써주시는 모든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하고 함께해서 영광이었다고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에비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에비타 하면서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마갈디 역할을 맡은 김민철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습실에서부터 On This Night을 너무 많이 불러서 이제 좀 지겹다고 그만 부르라고 <laughs> 농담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이렇게 마지막으로 부르게 돼서 너무너무 시원섭섭한데요. 아, 그래도 너무 분위기를 재미있게 이끌어주신 정말 너무 멋진 우리 형님들, 또 그리고 너무 이쁜 우리 누나들, 그리고 또 동생들 덕분에 정말 즐겁고 재미있게 공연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그 안에 어, 정말 최선을 다 어, 했었기를 조심스럽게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멋지고 소중한 무대에 오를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모든 분들에게 꼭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저희 멋진 원캐스트 배우분들께서 저희 뮤지컬 어워즈의 앙상블 부분에 이름을 올렸어요. 그 일 막 끝나고 나면은 항상 땀에 흠뻑 젖어서 의상이 흠뻑 젖어서 들어오는 걸 보면서 정말 치열하고 멋지게 했던 정말 그런 멋진 팀인데, 부디 뮤지컬 어워즈의 마지막까지 우리 이 멋진 팀이 이름을 남겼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후안 페론 역할을 맡은 손준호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뮤지컬을 사랑해 주시고 뮤지컬 에비타를 사랑해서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또 함께한 우리 배우분들 진심으로 함께해서 너무나도 행복했고 또 제작진분들 또 컴퍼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음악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아, 잘 이끌어주신 감독님, 김문정 감독님 이하 오케스트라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특히 저 같은 참 박자에 뛰어나지 못한 사람들 굉장히 네, 많이 쓰셨는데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 빌어서 다시 한번 드리고요. 아, 또 함께 역할을 했던 또 윤형렬 배우와 김바울 배우한테 또 굉장히 행복했다고 말하고 싶네요. 또 어, 세월이 지나면서 또 김소현 씨와 함께 이 무대에 설 수 있었다는 게 굉장히 감사하고 네, 행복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에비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어, 채 역할을 맡은 민우혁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그 약간 좀 뭐랄까요, 늘 근엄하고 좀 왜 웃어요? 묵직한 어떤 그런 군인 역할을 맡다가 이 역할에 좀 제안을 받았을 때 저는 너무 자신이 없었습니다. 어, 어디다가 <laughs> 기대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참 걱정이 많았던 작품이었는데 연습실 초반이 정말 기억이 남네요. 그 우리 앙상블 여러분들 이렇게 연습하는 모습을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연습을 하는데도 단 한 번도 미소를 잃지 않고 매 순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작품은 어떤, 어떤 형태로든 사랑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도 정신 바짝 차리고 정말 음악팀을 너무 많이 괴롭히면서 저도 사실 준호 씨와 마찬가지로 그 박자에 뛰어난 그 배우는 아니라서 <laughs> 정말 네, 김문정 음악 감독님께서 이끌어주시고 끌어주시고 들어주시고 업어주시고 목마도 태워주시고 이렇게 해서 열심히 지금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우리 앙상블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공연이 끝나는 순간까지도 이 친구들 꼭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피땀 흘리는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너무 자신 없어 함에도 불구하고 저를, 저에게 채를 맡겨주신 우리 블루스테이지 정희진 대표님, 아, 이제 앞으로 꼭 믿겠습니다. 네, 저는 제가 이렇게 <laughs> 저는 제가 이렇게 자유로운 역할을 할 수 있을지 몰랐어요. 뭐라고요? 마이크 드릴까요? 어쨌든 아, 너무너무 행복했던 작품이었고 가장 많이 의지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저에겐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꼭 다시 돌아오시길. 그리고 괴롭혀서 미안했어요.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 만큼 사랑받아 마땅한 에비타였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에바 페론 역할을 맡은 김소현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많은 배우님들과 오늘 마지막 공연하면서 어, 첫 그 런스루 때가 생각이 나요. 그 부에노스아이레스라는 정말 어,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한 번도 불러보지 않았던 춤과 노래를 처음 연습하던 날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일 막 연습이 끝나고 후배들한테 너무 부끄러워서 방에 숨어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렇게 너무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이끌어주시고 같이 도와줘서 진짜 무사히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좀 많아서 이렇게 삼십 대 죽은 에바 페론 역할을 <laughs> 어, 정말 처음 시도해보는 그런 역할인데 이렇게 믿고 맡겨주신 블루스테이지 정혜진 대표님, 그리고 또 음악감독 김문정 감독님, 오케스트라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가민 씨도 얘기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많은 무대 위에 있는 분들보다 더 많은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공연을 위해서 애써주시고 계신데 내일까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웨버 작품으로 어, 데뷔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어, 거의 이십오 년 만에 다시 웨버 작품으로 같이 할 수 있어서 또 너무
몇 년이요?
제가 어, 데뷔를 태어날 때 해가지고
어, 깜짝 놀랐네.
아, 그래.
갓난아이 역할로 하셨잖아요.
아, 네. 아, 저, 아, 그래가지고, 아, 네, 아, 아역 때 크리스틴으로 데뷔를 해가지고요. 네. 아, 그래서, 어, 정말, 음, 관객 여러분들께서 찾아주실 때까지 어떤 역할이 주어져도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차렷 인사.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놀 준비 됐습니까?
놀 준비됐어요? 소리 질러! 모두 앵콜을 원하고 있나요? 좋은 공연, 멋진 추억, 오랫동안 기억될 우리 에비타 가장 신나는 앵콜을 원하고 있나요? 모든 걸 다 이뤄줄 그 이름 에바페본, 그 재단이 다 해줄 거야. 너의 꿈과 희망 모두 종이에 적어봐. 하늘에 던지고 기도하며 기다려. 일주일만 지나면 네 인생 바뀔 거야. 누가 그걸 할까? 우리들의 맘대로. 소리 질러! 여러분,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